안녕하세요. A게임티비입니다. 오늘 영상을 이렇게 어, 성공한 것부터 먼저 보여드리는데요. 운 좋게 그냥 돌리다 보니까 영혼의 건틀렛이 나왔습니다. 오, 대박인데요. 자, 영혼의 건틀렛이 나왔으니까 한번 가격을 한번 좀 보고 싶은데 구짜리 영혼의 건틀렛이 얼마일까요? 백육십삼 다이아 정도 하는데요. 와, 이게 나왔습니다. 제 도감에는 넣을 수 있나 한번 볼게요. 아이, 뭐야. 도, 도감에 도감에 넣는 거 아니네? 구짜리 없네 원래? 아, 이게 십부터 들어가네요. 십, 십일. 아, 이거 뭐야 이거. 그럼 팔리지도 않겠네. 아, 이거 참. 아이, 들어가는 건 줄 알았습니다. 안 들어가는 건데? 그럼 이거는 팔리지도 않을 거고 강화해야 될 텐데. 아, 이 강화, 강화가 이게 되나? 이게 십오 퍼센트인데 안 될 텐데요 이거. 그쵸? 네, 이거 안 되는데 십오 퍼센트면은. 와, 아니 이거 강화한다 해도 이게 가격이, 가격이 안 맞을 것 같은데요. 이거 차라리 백구십팔 다이아 주고 십 영혼의 건틀렛 사는 게 낫겠습니다. 이거 구짜리 이거 들어갈 필요도 없는데 이거를 팔리지도 않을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아, 이 대박인 줄 알았더니 대박도 아니네요 이거. 아, 진짜. 네, 그래서 요즘은 이거 돌릴 일이 없습니다. 합성을, 아이템 합성할 일이 없어요. 항상 유저의 뭐 귀에 뭐 귀 기울이겠다 하더만 하나도 귀 안 기울이는 것 같은데요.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예요? 왜 귀를 하나도 안 기울여 줍니까? 예, 그래서 합성은 지금 전혀 소용이 없고요. 음, 열두 시 땡 파던 가실 분, 어, 손, 어, 전체, 네, 손. 손 들어서 이제 바로 파던 가야 되겠죠. 열두 시 되면요. 네, 이렇게 손 일단 들어놓고 사냥도 이렇게 좀, 예, 이동해서, 어, 여기 뭐 많네. 네, 뭐 많이, 많이 갈 게 아니기 때문에요. 네, 여기서 그냥 사냥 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그 패치가 있었잖아요. 수요일이라 가지고. 그래서 패치 내용을 봤는데, 아니, 뭐, 별게 없어가지고, 이 뭐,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어, 어, 확인. 네. 홈에 가 있어야겠다. 앞으로 이 분 남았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패치 내용을 보면은, 뭐, 주디, 주디 뭐가 다를까, 뭐 해가지고, 뭐, 그거 공개하지 말라고 해서 안 했는데, 뭐, 아니, 정답 공개하고 안 하고 할 게 있어요. 지팡이가 다른 건데. 네. 그래서, 주지, 주지 해가지고, 뭐, 예, 획득했습니다. 요거 아이템 획득했고, 뭐, 별거, 아니, 이상한, 예, 아르바이트, 아, 그 뭐고, 이벤트를 진행을 해가지고요. 어, 그리고 이번에 그 뭐지, 정기점검 안, 정기점검 그 패치 내용을 봤는데, 아, 글쎄요. 그냥 아이템 판매 말고는 뭐 딱히 없던데요. 뭐 보니까. 음, 뭐 클래스 체인지, 뭐 홈 컬렉션 추가 뭐 말고는 딱히 없었습니다. 그냥 상점에 뭐 아이템 뭐 파는 게 있어가지고, 네, 아이템만 기간 한정 요 뭐지? special gold package 요거, 네, 요거 받았고요. 뭐 아이템은 많이 줘서 감사하긴 한데, 네, 어떻게 아이템을 구상만 맨날 하는 건지. 네, 그래서 이제 아이템은 뭐 이렇게 얻었고요. 성배전 이거, 이게 확률이 굉장히 낮아가지고 성배전으로 나오는 특별한 그 카드를 내가 획득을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요거 성배전 카드. 네, 다 열어가지고, 어, 앨리스, 아, 앨리스는 아니잖아. 네, 아, 또 꽝이네요. 그리고 뭐 이거 여덟 개, 뭐 스페셜 변신 카드, 이거 다 빨간색 카드죠? 에, 프로고스 하나 나왔고요. 빨간색 카드가 지배적이죠. 어, 아슈루스 하나 나왔고요. 레이나 하나 나왔고, 형님들도 똑같을 겁니다. 대부분 붉은색 하다가 어쩌다가 이렇게, 예. 잠깐만, 지금 열두 시인데? 출발해야 되는데, 던전 좀 볼까요? 던전, 파티 던전, 네, 다 있는데? 출발해야 되는데. 열두 시 땡 됐습니다. 파던 출발하시죠. 빵빵. 네. 어, 그 변, 아, 변신패 쪽에서 강화할 수 있는 게 있을 텐데, 초월, 예, 초월 강화 지금 되겠죠? 어, 두 번 할 수 있다. 현재 십오 퍼센트입니다. 확률 십오 퍼센트. 와. 어, 확인. 자, 어, 자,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사냥은 제가 지금 설정해서 삼십 미터 설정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모르신 분 삼십 미터 설정해 놓으면은 되고요. 태양의 사원 같은 건 상관없는데 달빛의 사원 같은 경우 너무 폭을 좁게 하면은 사냥을 안 하고 있는 경우가 생깁니다. 네, 그래서 그거 유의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오, 고, 고수분들이 많이 들어오셨나 보다. 네, 그러다 보니까 사냥 속도가 굉장히 빠르네요. 네, 던전에 이제 했고, 이제 변신 쪽에 네, 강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짠, 초월. 자, 오늘 십오 퍼센트니까 아, 조금 기대해 봅니다. 자, 초월. 자, 십오 퍼센트. 한번 성공해 주세요. 십오 퍼센트인데 열다섯 번 시-, 아, 열여섯 번 실패했고요. 자, 열일곱 번째 도전합니다. 자, 열일곱 번째, 열일곱, 열일곱 번째는 이거 성공하시는 분 있나요? 에헤이, 참. <laughs> 아, 이거 이제, 어, 그거 어디 갔어? 카드 추출. 신화카드. 어, 신화카드 없나? 아이, 신화카드가 왜 없어? 어, 전설도 다 썼나? <gasps> 어, 다 썼나 보네. 아, 확정, 잠깐만요. 아, 한, 한 장만 더 있으면 되는데. 신화 한 장. 합성. 신화 한 장만 주세요. 아, 안 주네. 아, 신화 한 장만 있으면은 바로 갈 수 있는데, 갈고 싶어요. 아, 안 된다.
아, 신화 한 장만, 신화 한 장만, 아우, 안 주네. 할란, <laughs> 또 할란 나왔다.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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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신화 한 장만 있으면 되는데, 한 장만 주지. 아이, 진짜 너무하네. 신, 신화 한 장만, 아, 예, 요거 받고요. 아이, 확, 확정, 전설 확정. 저, 합, 어, 전설. 신화 한 장만 주세요, 신화. 아, 안 주네. 아, 안 돼. 잠시만요. 자, 합성 다시. 한 장만. 아, 한 장만 있으면 되는데. 아, 이거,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이래가지고는, 네. 한 장 얻기가, 신화 한 장 얻기 힘드네요. 네. 아이, 참. 한 장만 있으면 또, 그거 도전할 수, 초월 도전할 수 있는데. 아유, 이것도 안 주네. 예, 용 확정하고요. 합성. 아, 제가 쉬는 동안에 저거를 다 돌려가지고 카드를 다 돌렸었는데, 아, 없네요. 네. 합성, 전설. 아, 이게 안, 안 되나? 아, 됐다. 아, 한 장 나왔다. 아우, 힘들다. 카드 추출. 예, 신화에서, 어, 카드 확정해야죠. 신화 확정하고, 카드 추출 넣고요. 카드 추출. 됐다. 카드 강화가 있네? 내 카드 강화 뭐 안 한 게 있나? 아, 얘 카드 강화 안 했다고? 아, 네, 이거 강화를 다 안 했네요. 네, 주, 주딘가 얘가? 주딘가 주딘가 얘 안 했네요. 네, 요거 강화 금방 끝내겠습니다. 이 강화. 뭐 주나? 스탯이? 강화 뭐 스탯 뭐 안 주나? 삼 강화 했는데? 뭐야? 뭐 아무것도 안 내네. 카드 강화해도. 효과가 없나? 네, 일단 초월 들어가서요. 자, 자, 십칠 퍼센트. 자, 한번 십칠 퍼센트 좀 성공 좀 시켜주세요. 아, 나도 확 능력치가 실패. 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실패했네요. 아, 어, 지금 육 웨이브 통과했네요. 아, 펫 쪽에서 그럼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펫. 신화 확정. 예, 신화 확정하고 카드 추출. 어우, 이거 사십 장씩 막 엄청 많네. 이거 하는 것도 힘들겠다. 아, 네, 두 번 도전할 수 있네요. 예, 두, 두 번 일단 도전하겠습니다. 자, 가자. 얘는, 얘는 구 퍼센트네. 아, 자, 구 퍼센트에서 성공! 성공! 좀, 아유, 좀, 전부 저 같은 <laughs> 이런 생각이시겠죠. 설마 나는 되겠지? 아니죠. 나도 똑같습니다. <laughs> 실패. 야, 이거 뭐, 힘드네요. 네. 일곱 장이나 필요한데, 일곱 장 이거, 아, 뭐야, 마일리지 소환? 어? 다섯 장? 어, 그러면은 잘하면 되겠다. 확정. 신화 확정.
어? 어, 카드 추출하면 되겠네. 신화 카드 추출 완료. 그러면은 초월 요거 할 수 있겠, 아, 아닌가? 두 장이 더 필요하네? 오, 카드 합성. 아, 두 장이 부족하네. 아이, 야, 두 장만, 두, 신화 카드 두 장만 얻어가지고, 그래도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와, 이 방송 촬영할 때 좀 성공해줘야지. 야, 이거, 이렇게 계속 방송 촬영할 때마다 계속 실패하면 어떡하니. <laughs> 네, 누구에게나, 예, 이거 확률은 누구에게나 동일한 것 같습니다. 네. 참, 되는 사람은 되고, 이거 운이죠, 순전히. 이거 뭐 카드 이거 잔뜩 나와봤자 무슨 소용 있겠습니까? 다 결국은 저 초월에서 다 막혀버리는데요. 그쵸? 아, 그리고 맞아. 패치 이야기 한다면은 뭐 없습니다. 뭐 패치가 글쎄요. 뭐 이노센트 스태츄가 레벨 백십부터 개방이 되는데 지금 백십 레벨 분들이 나오셨나봐요. 와, 대단하다. 전 아예 백도 못 찍었는데 벌써 백십이나 나오셨으니 백십 이상도 있나? 그리고 뭐 용의 제작 인장 뭐 이런 거라든지 그냥 이벤트 뭐 그런 것 뿐이라서 뭐 특별할 게 없습니다. 이번 패치는 그냥 뭐 수요일에 해야 되니까 그냥 한 것 같고요. 음, 뭐야 이거 보-, 왜 보라색 많이 안 나오냐. 그 신화 세 장이나 뽑아야 되는데, 그쵸? 빨간색 섞었는데 빨간색만 잔뜩 나오면 어떡해. 네. 아유, 너무 많은데요. 일단 요거 이거 보는 것도 지겨우니까요. 요거는 요까지만 하고요. 그리고 요거 이제 설마 세 장 정도 나오겠죠? 네. 아이고, 뭐야, 이거 맞네. 세 장도 넘게 나오겠다. 운 좋으면. 자, 확정해서 전설 확정하고요. 네, 맞네요. 와, 많이 나왔다. 네. 그럼 요거 합성해가지고 신화 세 장만 나와라. 한 장. 어이? 두 장. 세 장. 됐다. 세 장이면 됐다. 어, 요거 있네. 마일리지로 세 장. 그러면 확정, 신화 확정, 카드 추출, 신화 다 집어넣고요. 됐다. 자, 초월. 야, 한 번 더 하자. 초월. 아, 하나, 둘, 셋. 제발. 방송할 때 한 번 하게 해주세요. 아이, 그럴 줄 알았다. 안 되네. 아이, 초월 진짜 힘들다, 이거. 확률도 맥스로 실패 시 보너스 획득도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가지고요. 와, 진짜 너무 낮다. 어? 아, 팔 에이분에, 아, 안 되나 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인사하셨네요. 어, 이게 안 되나? 요게 아마 파면의 환란 예고 못 깨나 봅니다. 예, 인사하시는 거 보니까 아마 대충 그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음, 샵에서 오늘 사야 되는 거 사야죠. 네, 여기 일괄 구매, 예, 구매 모두 구매 진행했고요. 짠, 그리고 상품 가서 골드 소환 일괄 구매.
콘 소환권 저거는 진짜 많이 했는데 뭐 능력이 오르는지 안 오르는지 이거 잘 모르겠습니다. 어, 장신구 소모품, 소모품 일괄 구매. 네. 이렇게 해서 구매는 다 끝났네요. 네. 구매 다 끝났고, 잠깐만, 클래스 체인지가, 아, 서버이즈, 아, 클래스 체인지죠? 오, 이천 원이네요. 이천 다이아. 오, 비싸다. 네. 오, 이거 안, 안 되네요. 다 밀려버리네요. 네. 다 인사하시는 이유가 있네요. 자, 그리고 획득한 거 중에서 뭐 필요가 없고, 스킬 강화도 좀 해야 되는데, 스킬 강화 이거 이제 분해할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분해하면은, 어, 아이고, 내 눌렀나? 어, 어, 안 되는데. 예, 스킬 강화 이거 분해하면 안 됩니다. 저는 아직 스킬 강화할 게 많아가지고요. 스킬 쪽에 보면은 공룡 가가지고 강화 가능 눌리면은 스킬 강화할 게 요거, 어, 스킬 강화, 요 크리스마스 축복 아직도 강화 완료 못 해가지고 강화 짠 성공. 어, 크리스마스 축복 끝났다. 와, 이거를 이제야 <laughs> 아니 작년 크리스마스 때 받은 거 아닌가요? 이제야 강화했네. 아, 제가 참 무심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리스의 기운, 아, 요거 해야 되겠네요. 요거 강화. 아, 하나 더 넣자. 뭐 넣지? 하이드? 네. 짠! 어, 성공했다. 웬일이니? 뭐 달라진 게 있나? 그대로인 것 같기도 하고, 뭐 체력이, 체력이 조금 일 퍼센트 뭐 늘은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어쨌든 스킬 강화 성공해서 좋습니다. 자, 이 지금 요거는 상자들은 다 열어야겠죠. 길드 코인 요런 거 명예증표 다 열고요. 어, 룬, 룬도 지금 더 올릴 수 없어요. 이백이십오만인데요. 이백삼십만 지금 목표를 하고 있긴 합니다. 근데 룬 쪽이 이제 룬 연속 강화 진행이 가능한지 모르겠어요. 오, 되네? 짠! 어, 실패. 아, 열심히 모아서 한 번 하고 나면은 전설의 룬을 요거를 좀 마력의 룬을 분해를 해야 되는데 이게 전설 분해가 되나요? 안 될 것 같은데. 제작에서 기타, 어, 어찌 룬 분해 재료인가요? 룬 분해 희귀 룬 안 되네요. 네. 이 위에 뜬 거 또 해주면 좋겠는데 그건 없어요. 요 세 개뿐이라 가지고. 기타에서 각성석 항상 만들어 둬야 되니까 각성석 이백삼십 개네요. 우와, 많이 만들 수 있다. 만들었고요. 잠재된 엘릭서 이거 꼭 필요하죠. 엘릭서도 이거 성공해야 되는데 엘릭서 제작 결과도 굉장히 좋지가 않아 가지고 근데 실패 확률이 굉장히 높죠. 예, 나, 낮죠. 그러다 보니까 얘는 진짜 골드 잡아먹는 괴물입니다. 예, 골드. 수실은 이제 골드 꽉꽉 차면 이제 저거 해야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어, 수, 이거 못 잡나 보다. 할란 안 되네요. 음, 자, 오늘은 이런 식으로 제가 이거 영혼의 건틀렛 얻었다고 막 신나했었는데요. 뭐 전혀 쓸모가 없네요. 그리고 어차, 어차피 최고급 무기 강화 주문서 이거 필요 없지 않나요? 어, 뭐 그냥 강화 돌려가지고 성공이나 시켜야겠다. 십오 퍼센트인데 이게 백 번에서 열다섯 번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거 십짜리 다들 사겠죠. 구짜리 누가 사겠습니까? 네. 이게, 어, 성공했네. 십 됐다. 어, 각성? 어, 이거 각성시키라고? 응, 안 해. 자, 십짜리 하나 만들었고요. 내가 도감에 넣으면 무슨 효과가 있지, 이게? 원거리 데미지 십오, 스킬 데미지 증가 삼 퍼센트 마음에 드는데 원거리 데미지 십오네요. 저한테는 안 맞네요. 차라리 치명타 피해 요, 요게 낫겠네. 십일 강화해가지고. 그럼 영혼의 듀얼 소드는 얼마일까요? 영혼의 듀얼 소드 십 원 이백구십칠이네. 요것도 뭐 그러네요. 저한테 저, 저 비싼 돈 주고 좀 하기는 그렇고. 네, 일단 뭐 오늘 이렇게 영혼의 건틀렛 얻었네요. 네, 요런 식으로 해서 어, 어, 구웨이브네? 어? 슈, 슈퍼, 슈퍼런트님 이거 부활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우리 잡았어요. 구웨이브 갔는데. 어, 일어나셨으면 더 빨리 잡았을 수도 있다. 네, 일단 구웨이브가 마지막일 것 같긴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좀 짧게 준비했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영상 만들어서 여러분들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언젠가는 초월 강화 성공할 수 있기를 저도 진심으로 바라고 있고요. 그 멋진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A게임티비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처음 보시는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려요.